반갑습니다. 아, 오늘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역시 좀 희망과 꿈과 소망에 관한 그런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어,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들으시죠. 네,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합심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그죠? 두세 사람 모인 곳에 주님 함께 하시니까, 어, 합심 기도가 뭐 이렇게 슬렁슬렁 하는 것 같아도, 어, 이렇게 굉장히 힘 있는 기도가 합심 기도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합심 기도 역시 조금 하고 이렇게 중간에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고 어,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한 내용들 다 하나님 응답하실 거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믿으세요.
아멘.
어, 저는 어, 저 지난, 지난 영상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 그죠? 소행성, 천경 달러, 어, 소행성, 제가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했고 받은 줄 믿습니다. 저는. <laughs> 천경 달러 소행성, 예, 저는 이제 그 행성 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이제 기도, <laughs> 기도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제 거예요, 그 행성은. <laughs> 예. <laughs> 여러분 늦었습니다. <laughs> 늦었어요. 제가 먼저 기도했으니까 <laughs> 제 겁니다. <laughs> 뭐 우주에 뭐 다른 행성 많으니까 아직 뭐 발견 안 한 행성 안 있겠습니까? 소행성. 예, 기도하십시오.
아멘.
<laughs> 여러분 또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이고 그러면 그 어떻게 그 그걸 현금화하고 어떻게 사용 실질적으로 사용해가지고 권리 행사하고 그렇게 하느냐. 예. 뭐 어쨌든 간에 저는 믿으니까. <laughs> 저는 믿으니까, 예, 제 거고, 어, 제 거니까 더 이상 기도하면 여러분 남의 거 지금 빼들어 이렇게 탐내는 거 그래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예, 그 뭐, 뭐, 그 가치를 사용하는 것도 뭐, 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 저, 청, 천경 달러 소행성. 예, 예. 받은 줄 믿으니까, 아, 이거 뭡니까? 예, 사람이 조금 이렇게 여유가 생기고, 어, 조금 뭐랄까, 어, 사람이 조금, 조금 초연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조금, 음, 저, 뭐 사소한 거는, 아이고, 뭐, 가져가십시오. 하이소, 하이소. 아, 여러분 하십시오. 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뭐, 천경 원도 아니고, 천경, 어, 달러인데. <laughs> 예.
그렇게 믿고, 아, 믿고, 믿고 생활하니까, 어, 좀, 좀 다른 분들한테도, 주위 분들한테도 약간 뭐, 약간 여유롭게 제가, 제가 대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다른 분한테도 제가 뭐 조금 더 해드리, 해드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그렇게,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믿으면 믿음대로 안 되겠습니까? 예. 그렇죠?
아멘.
예, 여러분도 믿으세요. 아, 뭐 황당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 정달꾼 있잖아요. 그 성경에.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아이고, 우리는 보기에 메뚜기 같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믿음, 믿음대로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뭐, 하나님, 어? 홍해도 가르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어? 풍랑을 잠잠케 하신 하나님, 그거 하나님인데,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시니까, 수단과 방법은 하나님께 있어요. <laughs> 뭐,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 믿으니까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예, 여러분. 예. 저는 이제 뭐 돈 걱정 없어요. 이제 돈 걱정 없고, 아, 이제 뭐 돈이 너무 많아서 탈이다. <laughs> 돈이 너무 많아서 탈입니다, 지금. 돈이. 아, 예. <laughs> 예. 그럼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모이면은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두 사람 이렇게 모여가 기도하면은 진짜 믿음으로 엄청나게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니까, 예, 기도하고 또 주, 주, 제일 중요한 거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아시듯이 받은 줄 아는 믿음, 그죠? 받은 줄 아는 믿음. 예, 그러니까 우리는 뭐, 앞으로 이제 막 전용 비행기 타고, 어, 전용 비행기 타고 온 세계를 다니면서, 그죠? 전 세계 도움, 도움이 필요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전 세계 고아들, 전 세계 뭐 독거 노인들, 전 세계 장애인들, 그죠? 전 세계 어린이들, 뭐 도움 사람, 도움 필요한 사람 얼마나 많, 많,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엄청난 스케일의 사역을 하려면은 뭐 전용 비행기 타고, 그죠? 막 팀 이뤄가지고, 하, 그죠? 뭐 그런 사역 하는 거예요, 이제. 유튜브로, 유튜브 구독자 일억 명. <laughs> 예, 구독, 구독자 일억 명까지 바로 봅니다. 그 이상 또 나옵니다. 예, 하나님 도와주시면 됩니다. 믿습니까? 예, 믿으세요.
아멘.
예. 예, 구독자 일억 명. <clears throat> 예, 그래서 막 유튜브로 막 전 세계, 중국, 러시아, 일본, 인도, 아, 유튜브로 막 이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런 채널을 운영하는 거예요. 예. 아, 그런 사역을 꿈꿉니다. 예, 그래 꿈꾸면서 기도하거든요. 예. 얼마나 이제 뭐 참 희망찹니까? 예. 그 믿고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 하나님 그런 사역자 되게 해주십시오. 세계적인 사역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예. 그래 기도하거든요, 우리는 모이면은. 예. 하나님 기뻐하시잖아요. 예, 예, 하나님 기뻐하신다니까요. 하나님 다 들으십니다. 예.
그러니까 좀 크게 구하세요. 이왕 구할 거면은, 그죠? 남들 앞에 뭘 좀, 좀 이렇게 다른 사람 누가 들을까봐 이래 좀 들으면 좀, 넘, 좀 넘사스럽다 그런 생각이 솔직히 들긴 들거든요. 처음에 기도하면은. 그래서 마음 많은 사람까지, 마음 많은 사람하고 이렇게 이제 뭐야 이제 같이 좀 이제 좀 그런 분들하고 이제 믿음 좀 믿음이 좀 이제 이렇게 그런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하고 그래 모여가 같이 기도하면은 좀, 좀 덜 하거든요. 좀 넘사스럽지도 않고, 네. 크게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의 밥이다! 이래놓고 좀, 아이, 뭐, 좀 쑥스럽고, 뭐, <laughs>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그래서, 다른 사람 다, 다른 사람은 다 뭐 메뚜기 했다 하는데, 우리, 저는 우리의 밥이다. 말해놓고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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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못 잡고 뭐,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그죠? <laughs> 그래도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믿음대로 되게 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믿음대로 크게 구하고 하면은, 아, 기분도 좋아요. 막 희망차고, 내일이 기대되고 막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뭐, 다른 사람 도와주고, 그죠? 예. 뭐, 힘 있는 사역, 능력 있는 사역, 엄청난 사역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시면은. 하나님께서 뭐 내 믿음대로 따라 이래 하시면요. 그건 뭐, 정말 세계적인 사역자가 되죠. 예, 세계적인 사역자가 사역합니다. 예. 그런 믿음을 바라보면서, 그런 믿음으로, 어, 그죠? 하나님께 구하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사는 거예요. 좀 고달플 수도 있죠. 그죠? 하루에 하루 사, 삶이 좀 고달플 수도 있습니다. 예. 그죠? 예. 그러나 잠깐입니다. 잠깐. 요셉도 보세요. 자, 뭐, 진짜 뭐, 고생 고생했지만 잠, 잠깐 아닙니까? 그죠? 인생 길게 봤을 때는. 어, 다 유익하고 지나고 보면 다 보람되고, 아, 그때 그랬지. 그러면서, 아, 아 그땐 그랬는데 지금 뭐, 이렇게 잘 돼 있고 뭐 이러면은 다른 사람 듣는 사람도 희망 생기고, 용, 용기 없고 힘 없고, 그래 안 됩니까? 예, 그렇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지금은 약간 힘들고 고단스럽다. 이제 그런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예. 예. <clears throat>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 절대 난망치 마시고, 예, 그죠? 예. <clears throat> 네, 이제, 그죠? 뭐 일 등석 타고, 뭐, 그런, 그런, 뭐, 다니는 꿈, 그런 생각하고, 이러면은, 그래, 그 일 등석 타고 다니면서, 사역하는 생각하고, 이러면은, 육군, 육군, 뭐, 저, 뭐, 육군 사관학교 교회도 가보고, 뭐, 경찰대학교 교회도 가보고, 가서 말씀 전하고, 뭐 그런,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믿음으로, 그런 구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 그런 사역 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항공모도 타보고, <laughs> 항공도 타고 잠수함도 한번 타보고 잠수함에서 막 타가지고 설교하고 <laughs> 그죠? 물 지, 지하에 내려가지고 잠수함 타고 물속에 내려가지고 그 안에서 승조원들하고 한테 뭔가 예배 드리고 <laughs> 찬양 드리고 설교하고 항공모 타고 또 설교하고 그런 생각 하는 거예요. <laughs> 어, 이런 재밌잖아요, 지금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은 재미도 있고 기도도 잘 되고, 그죠? 예. 신앙생활 즐겁잖아요. 믿음대로 된다 이 말이죠. 예. 믿고 하나님께 마음에 있는 거 다 기도하세요. 그죠? 예. 여러분 어려운 문제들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결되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어? 예. 믿음으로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